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조 에디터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정새미 기자님 나와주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TV의 정새미 기자입니다.
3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서울경제TV로 이제 바뀌셨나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제가 팍스경제TV에 있다가 서울경제TV로 회사를 옮겼어요.
정새미 기자님과 함께 신형 S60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보가 올해 정말 볼보의 해를 만들어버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게, 잘 아시는 것처럼 사실 볼보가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큰 주목을 받는 브랜드는 아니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실제로도 한 2016년에는 판매량이 5,000대 정도 됐고, 그 이후에 2017년에 6,000대까지 늘더니 작년에 8,000대를 넘겼어요. 매년 20% 이상씩 성장을 꾸준히 해오다가 올해도 지금 저희가 9월인가요? 9월 지난달까지 8월까지 한 7,000대 정도 판매가 됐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아마 S60도 하반기에 이렇게 가세를 하기 시작하면서 정말 만대 클럽은 무난하게 달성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전 계약 대수가 아까 2200대라고, 예, 볼보 S60 같은 경우는 미국의 공장이 있죠.
맞아요. 2200대. 그쵸.
조금 더 물량 확보에 신경 쓰고 또 원활한 물량 확보를 자신하고 있는 만큼 만대 클럽 올해 충분히 달성이 가능하고 내년에는 또 다른 목표를 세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볼보 스스로도 오늘 이번 차를 비교할 때 BMW와 벤츠랑 비교를 했잖아요.
네.
BMW 벤츠 나와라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면은 좀 굉장한 욕심을 가지고 있다, 이 한국 시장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200m 앞에 중간 목적지입니다.
그런데 프리미엄 브랜드로의 도약은 어쨌든 헤리티지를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그쵸.
볼보 헤리티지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를까요?
네. 이 S60에 좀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S60은 처음에 1990년대에 나온 그 850 모델에서 모태가 됐어요.
네.
그리고 나서 2000년에 이제 1세대 모델이 나왔고, 이후에 10년 만에 2세대 모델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8년 만인가요? 완전 변경이 돼서 3세대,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까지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네. 저희가 타고 출발한 지가 그렇게 얼마 되진 않았는데 주행 첫 느낌 어떠신가요?
네. 일단 이 스티어링 휠의 촉감이 너무나 좋아요. <laughs> 그리고 코너링 이런 것도 굉장히 부드럽게 이루어져서 일단 운전자에게 좀 안정감을 주는 느낌이 분명히 있고요.
네. 네.
이게 제로백이 한 6.5초 정도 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실제로 이런 가속감이나 추진력이 굉장히 좋아요. 속도를 낼 때도 그런 뭔가 반응도 정말 좋고요. 무엇보다 약간 묵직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주행자에게 좀 안정감을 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승을 하면서 플랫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쵸.
신형 S60은 S90 스팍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된 이제 모듈형 플랫폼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맞아요.
플랫폼이 바뀌면서 전 타자마자 확실히 저중심 설계.
맞아요. 전고도 가장 낮잖아요. BMW나 벤츠랑 비교했을 때도.
네. 전고도 낮고 전폭은 사실 이전 모델보단 약간 작아졌어요. 네, 그게 그리고 다이나믹 섀시라고 볼보는 얘기하는데요.
약간. 네.
이런 어쨌든 근간에 대한 뼈대가 승차감, 주행 성능 이런 모든 걸 지탱해 주잖아요.
네.
느낌 어떠세요?
정말 안정적이에요. 제동력도 너무나 좋고 가속력도 굉장히 힘있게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내가 몇으로 달리고 있는지 까먹게 만들어요.
지금 이제 인스크립션 트림을 타고 있는데요. 예, 드리프트우드. 그리고 인테리어 디자인은 저희가 많이 봐왔던 이제 배치와 그런 건데요.
네, 네, 네. 네.
이 가운데 부분 좀 슬림하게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공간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12.3인치 클러스터, 그리고 위에는 HUD 어떠세요? 여기선 안 보이는데 시야 선명도라든지 각도는 괜찮은가요?
네, 제대로 보여요. 나쁘지 않아요.
그게 크게 특별한 건 없다.
네, 네, 네.
볼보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인테리어도 인간 중심의 설계를 기본으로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직관적인 조작과 그리고 간결한, 실제로도 지금 보시면은 운전 주행과 관련된 부분들은 모두 아날로그 버튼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네. 굉장히 간결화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버튼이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이제 센서스 이제 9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에서는 약간 또 편의적인 측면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래도 조작하는데 실제 운전자가 좀 더 직관적이고 사용성이 편리한 부분을 제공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건 내비게이션이 조금
네.
200m 앞에
직관적이진 않아요. 하지만 그 밖에 내비게이션 외에 다른 기능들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터치감도 좋은 편이고요. 다양한 기능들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한속도 100km로 지금 파이널 어시스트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차선 유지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이 지금 조정이 돼서 가고 있죠.
네. 제가 차선을 살짝살짝 넘을 때마다 이 핸들에서 굉장히 강하게 저한테 신호를 줘요.
네. 네.
넘지 말라고.
네. 이런 첨단 운전자 보조 장치를 기반으로 유로 엔캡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 네, 높은 점수 받았죠.
네. 맞아요.
또 가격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아마 이 가격이 볼보 S60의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싶은데 책정이 4,760만 원부터 5,360만 원까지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인스크립션 모델로 보면은 미국보다도 1,000만 원 가량이 싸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볼보에서 설명을 하는 거는 프리미엄의 대중화를 추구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볼보 그룹에서 이 S60, 우리나라에 배정한 S60 물량이 올해는 한 1,000대가량 정도 됐다고 해요. 그리고 내년까지 2,500대 정도를 판다는 생각인데, 이 수치만 보면은 미국, 중국에 이어서 우리나라가 세 번째거든요. 그러니까 top 3 어떤 capa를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를 그만큼 중요한 시장으로 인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달리 말하면은 사실 한국 시장의 의존도가 그만큼 커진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경쟁작들과도 살펴보면은 지금 벤츠의 C클래스랑 BMW 3 시리즈가 있잖아요. 근데 가솔린 모델로 비교를 해보면은 지금 가격이 한 600만 원에서 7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네.
그만큼 가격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우선은 국내는 약간 선택폭이 적은 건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T5만 먼저 적용이 되었는데요.
네.
T5에서 트림 두 가지로 이렇게 나와서 선택의 폭이 좀 좁다라는 느낌도 있어요.
맞아요.
T5 엔진 같은 경우 자동 변속기 8단과 가솔린 터보차저 엔진이 적용되었잖아요. 주행 출력에 대한 부분의 느낌 어떠세요?
실제로 가속을 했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약간 묵직하게 따라오는 느낌?
하지만 254, 35.7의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가 그렇게 인상적인 숫자는 아니에요, 사실.
아, 네. 그쵸.
경쟁작이랑 비교했을 때 유사하거나 약간 떨어지는 수치긴 한데 숫자로만 파악할 수 없는 게 최대 토크가 상당히 좀 이른 RPM대에서 나오기도 하고, 어쨌든 최근에 이제 모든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로 트렌드가 단순히 최고점의 숫자로 대변하기보다는 실용 구간에서의 전개되는 느낌이 어떤지, 그런 성능이 어떤지를 더 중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네네.
좀 이따 제가 직접 운전할 때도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시네요.
<laughs>
그리고 서스펜션 얘기를 또 해보자면, 전륜은 저희가 지금 더블 wishbone, 그리고 후륜에는 leaf spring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네. 네네.
Integral rear suspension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런 부분이 주행과 그리고 승차감에 있어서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따가 뒤에도 한번 앉아보시고 그 소감도 또 얘기해 주세요.
아, 네. 기대돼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자리를 옮겨서 제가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네.
새미 기자님은 뒤쪽에 이제 2열로 자리 옮겼습니다.
네.
2열 느낌은 어떠세요?
일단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머리도 이렇게 한 뼘 정도 남고요.
네.
다리도 이 앞좌석을 B 필러에 맞췄는데 굉장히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 휠베이스가 상당히 늘어나면서 실내 공간을 잘
네.
200m 앞에서
뽑아냈죠.
네.
42번으로 좌회전입니다.
지금 좀 <laughs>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고 있는데 2열 승차감 어떠세요?
네.
충격이 좀 많이 전달이 되나요?
저는 사실 1열 운전을 하면서 이 2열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높아졌거든요.
네. 네.
얼마나 안정감 있게 2열에서의 승차감을 발휘할지 기대됐었는데 사실 기대했던 것보다는 아니에요. <laughs> 어느 정도의 충격을 잡아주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잔진동이 좀 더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데 여유는 확실히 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근데 신기한 게 이런 조작 버튼들이 진짜 작아요. 볼보의 특징이죠.
약간, 네, 볼보가 상당히 좀 간결하게 이런 조작 버튼들을 가져가고 있죠.
<laughs> 네, 진짜 너무 귀여워요. 차는 큰데 이렇게 작으니까.
자, 이제 지금 저는 고속 구간에 올라왔고요.
네.
그리고 가속 시의 느낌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터보차저가 지금 적용이 되어가지고 저희가 보통 터보차저 엔진을 이제 가속할 때 어느 정도 그
네.
700m 앞에서
렉이라고 하죠.
네.
왼쪽 도로입니다.
지연을 느끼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이게 차량 같은 경우는 가변 밸브 그리고 또 배출가스를 다시 유입하는 과정에서 공기 흡입을 더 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런 지연폭을 상당히 줄였습니다.
음.
아까 저희가 스포츠 세단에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 저희 회차 시점에서 나인서 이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되게 공감이 되는 부분이었는데요.
음.
어쨌든 스포츠 세단의 기준의 정의는 예측 가능성, 그리고 견고하고 정직하고 운전자와 교감이 될 수 있는, 단순히 출력이 몇 마력 이상이다, 최고가 몇 이상이다, 이런 수치적인 기준이 아니라 운전자가 얼마나 한계에 대한 안정감을 주는지, 믿고 달리고 엣지를 얼마나 높게 가져갈 수 있는지가 그런 스포츠 세단의 정의가 아닐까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어. 음. 네. 네. 어. 음. 어. 어. 네.
상당히 되게 공감이 되는 부분이어가지고 이런 부분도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고요.
맞아요. 네.
아쉬운 점 하나 더 꼽자면은 paddle shift가 없는 게 저는 좀 아쉬워요.
아.
이런 주행 질감이 상당히 재밌는 편인데
어.
자, 이제 구간 단속 구간
네.
이제 변속을 물론 이렇게 슬로우 모드로 하면 되긴 하지만
지루하시면은 파일럿 어시스트로 한번, 파일럿 어시스트로 지금 완만한
네네.
paddle shift가 있었으면 더 좋지
코너에서 스티어링 잘
그쵸.
않았을까.
운전의 재미가 덜하죠, 좀.
돌아가는지도 한번 테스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약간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오늘은 좀 실내 디자인이나 주행과 관련된 부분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외관 디자인까지 포함해서 어쨌든 디자인적인 부분이 실제 구매 고객들이 좀 많이 호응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약간 요란하지 않고 내세우지 않는 이런 디자인 기조가 저뿐만 아니라 상당히 많은 고객들한테 영향을 효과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음. 네. 어필하고 있죠. 네.
그런 게 이제 수치적인 사전계약 대수라든지 그런 판매량으로 이어지는 것 같고요.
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상당한 절제미를 보여주죠.
400m 앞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굉장히 세련되고 단정해요, 외관이.
네.
그런 부분이 아마 국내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게 아닐까. 네.
S90 기반의 이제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지만, SPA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지만, S90이 조금 더 약간 진득하고 여유로운 거동을 느끼게 한 것에 비해서
700m 앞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리고 곧 왼쪽 도로입니다.
네.
확실히 S60은 조금 더 예민하고 기민한 이런
500m 앞에 시속 100km 입니다.
맞아요.
주행 성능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날렵하고.
이게 이제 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만 이제 역동성을 가미했다가 아니라 실제 이런 전개 과정에서 상당한 즐거움을
네.
200m 앞에서
안겨주고 있어요.
어.
왼쪽 도로입니다.
시승을 했을 때 고민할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주는 모델인 것 같아요. 강력한 경쟁자들을 압도하는가라는 질문에는 살짝 물음표가 떠오르긴 해요.
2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하지만 그래도 선택의 폭을 넓혀주고 이제 선택지에 들어갔다는 자체에 좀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 네, 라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큰 성과죠.
우회전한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건 좀 여자분들이 많이 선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상당히 디자인 자체가 여성분들도 상당히 선호하는 디자인이고, 이런 마감이라는 터치가 남성적인 느낌보다는 여성적인 느낌이 많이 가미가 되어 있죠.
맞아요. 좀, 네, 여성을 많이 고려한 차?
조금, 그쵸. 네.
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차인 거는 분명하고 저는 이 차를 타기 전에는 볼보는 세단보다는 SUV다 이 느낌이 강했는데 오늘 완전히 바뀌었어요, 생각이.
그쵸.
저는 차를 살 때 세단은 사실 선택지에 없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이 차는 정말 고려할 만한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상당히 선호하고 있는 <laughs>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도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바워스 앤 윌킨스 같은 경우는 이런 좀 더 명료한 이제 원음 그대로의 음악을 전달하는 거를 이제 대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유명하죠. 네.
이렇게 볼륨을 좀 많이 높여도 깨지거나 뭉개지거나 파열되지 않은
네.
그런 청명한 사운드를 자랑하고 있죠.
지금 이 차에는 15개 정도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는데 굉장히 풍성해요.
진짜 많이 있네요, 사운드. 네.
소리가. 풍부합니다.
저희가 실제로 오늘 볼보 S60 어느 정도 기대를 갖고 시승을 하긴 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기대 이상의 좀 만족도를 많이 줬어요.
네. 네.
그래서 전반적인 시승기 내용이 좀 호평이 많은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아마 또 시승을 해보시면 저와 비슷한 좀 감상을 가지지 않으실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맞아요.
하지만 반대로 저희가 조금 아쉬운 점이나 단점들도 종합해서 얘기해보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비게이션 <laughs> 기능적인 좀 아쉬움이 있고요.
네. 맞아요. 네.
저 개인적으로는 paddle shift가 없는 거, 그리고 엔진 라인업이 다양하지 않은 거, 그리고 이런 단점이나 아쉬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막강한 경쟁자들을 압도할 만한 수준은 아직 아니다.
네.
하지만 이제는 선택지에 동등하게 두고 저울질하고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단계에 접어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이번 시간에는 볼보 자동차의 신형 S60을 정새미 기자님과 함께 시승해봤습니다.
네.
볼보 자동차 코리아에서 S60을 두고 상당한 주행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었는데요. 확실히 그 자신감에 어느 정도 근거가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시승이었습니다.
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차는 좀 약간 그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이 탈 것 같은 차예요.
왜요?
<laughs> 뭔가 겉에서 보면 되게 공주 같은데 타보면은 정말 뭔가 재미도 있고 좀 화끈한 면도 있고 약간 그런 주행의 재미를 주는 차라는 거는 논란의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베이지톤?
그니까요.
네. 근데 화사하고 예쁘죠.
때탈까봐. 네.
하지만 이제 관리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거 펜 묻으면 지워지나?
그래서 자녀분이 있으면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위험해요.
이제 아기가 이제 커가면서 호기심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아빠 차를 조금 더 예쁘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gasps> 와!